오늘 인생 찬양의 주인공은 백은경 막달라마리아 교우님입니다. 막달라마리아 교우님은 모태신앙으로 안중교회에서 유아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교회에 대한 구체적인 기억은 주일학교 때부터 나는데 주일이 되면 집으로 와서 자신을 데려가신 선생님들 덕분에 꾸준히 행복하게 교회 생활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중학교에 진학하면서 만나게 된 선생님은 지금은 사모님이 되셨는데 마치 천사처럼 자신을 대해주셔서 마음 깊은 이야기를 많이 나, 나누었던 기억이 나신다고 합니다. 고삼 수험생 시절 자주 새벽 기도를 나가며 틈틈이 어머니와 기도를 했는데 방언의 은사를 받게 되었고 그때 하느님에 대한 깊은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에 진학하면서 오랫동안 교회 학교 교사로 섬기셨습니다. 원래 체력이 약해서 아이들을 돌보는 일이 쉽지는 않았지만 돌이켜보면 늘 이끌어주시는 신부님들과 하느님의 은혜로 잘 해낼 수 있었고 그 시간이 은혜였음을 고백하십니다. 결혼을 하고 육아로 인해 현재는 교회에서 봉사를 잘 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전에 찬양팀으로 봉사했던 기억이 많이 나고 찬양에 대한 갈급함이 많으시다고 합니다. 하루빨리 코로나 사태가 종식되어서 교회에서 마음껏 찬양할 날을 고대하고 계십니다. 막달라마리아 교우님의 인생 찬양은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입니다. 어느 날 이 찬양을 들으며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게 되었고 찬양의 고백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는 소망이 생기셨다고 합니다.